네, 안녕하세요. 달라TV입니다. 오늘은 지금 이제 미세먼지가 굉장히 안 좋은 날 아침이에요. 오늘이 5월 8일 어버이날 처갓집을 가고 있는 중인데 미세먼지가 정말 안 좋아요. 황사가 정말 대단히 심각하고 카메라로도 아마 잘 보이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몇 분 남았어?
이제 2시간 남았어.
오늘 미세가 한 500대고 아침에 초미세가 100대였어요.
아, 네. 500, 100. 아, 어마어마하죠. 근데 과연 이 볼보 XC90의 차량 실내는 어떤 상황일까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미세먼지 측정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휴마이
네, 브랜드는 휴마아이라는 것이고요.
많이들 쓰시는 많이들 쓰시는 거죠.
협찬이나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보여드리자면 현재 미세먼지 초미세가 0이고 미세먼지가 3입니다. 네, 실내 수치를 보여드리는 거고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높았잖아요.
네, 처음 들어왔을 때는 한 80에 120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주황
근데 지금은 0에 2까지 떨어졌는데요. 이제 차량에서 공조 상태를 보여드리자면,
이걸 아니 이걸 찍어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토로 온도 조절 19도를 맞춰 놓은 상황이고, 에어컨이 켜져 있죠. 그리고 이제 내부 순환, 저기 차량 내부 재순환이라고 이제 볼보는 표현이 되는데, 이렇게 재순환을 해 놓은 상태예요. 이 상태를 하니 이 수치가 유지가 됩니다. 테스트를 위해서 방금 전에 잠깐 이 에어컨을 꺼봤어요. 공조장치를 오프를 시켜봤어요. 그랬더니 바로 숫자가 40, 50, 60 쭉쭉쭉쭉 미세먼지 수치가 올라가더라고요.
끌까요?
테스트를 위해서 한번 잠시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프라고, 네, 여기에, 네, 껐습니다. 자, 이제 네, 끄자마자 바로 올라갑니다. 아까 2, 3 수준이었는데,
3, 2, 내려가는데요?
네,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더 내려가나요? <laughs> 왜 그러죠?
지금 아직은 이게 순환하던 게 있으니까.
아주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이 정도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 네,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미세가. 네, 초미세가 1로 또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볼보의 차량 공조 기능, 특히나 미세먼지까지 차단을 해주는 이 내부 순환, 혹은 이제 볼보에서는 재순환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기능이 굉장히 효과적이고 유용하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빼. 빼.
네, 계속 올라가죠. 네, 초미세가 3까지, 미세가 11까지.
네, 계속 쭉쭉쭉쭉 올라가는 수치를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계속 올라가죠. 21, 25, 네, 28, 32, 드디어 이제 색깔도 초록불로 바뀌었고요. 38, 6, 40, 45, 네, 계속 올라갑니다. 지금 뒤에 아이들이 또 타고 있기 때문에 이제 테스트는 그만하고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처럼 2단으로 켰고요. 또 마찬가지로 내부순환, 재순환 상태고요. 자, 어떻게 떨어지는지 보겠습니다. 8에서 56, 네, 54, 53, 7,
아, 됐어. 아, 빠졌다.
네, 이렇게 숫자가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으시고요.
라임이 이거 줄게. 엄마
네, 뒤에서 아이가 울고 있어서 여기서 촬영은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임이 김 줄게.